100세 시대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방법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야채는 꼭 먹어야 한다는 주장과 잘못 먹으면 해로울 수도 있다는 의견이 엇갈립니다. 그렇다면 야채는 먹어야 할까요? 아니면 피해야 할까요? 정답은 한국식으로 먹으면 됩니다. 야채와 콩류, 씨알류에는 자연적으로 항영양소나 독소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콩류에는 렉틴, 피트산, 사포닌이 들어있어 소화를 방해할 수 있지만 물에 불려 삶으면 대부분 제거됩니다. 씨알류는 피트산과 옥살산이 많아 미네랄 흡수를 방해하지만 볶거나 발아시키면 문제 없습니다. 시금치에는 옥살산이 많아 신장 결석 위험이 있지만 데치면 제거됩니다. 양배추 같은 배추과 채소는 고이트로겐이 있어 갑상선 기능을 방해할 수 있지만 가열하면 줄어듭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어떻게 얼마나 많이 먹느냐입니다. 야채 무조건 피할 필요 없습니다. 적은 양을 열로 잘 조리해 드시면 맛과 건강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로 무언가 새로운 정보를 주는 양 침소봉대하는 의학 정보로 겁을 주며 구독자를 늘리는 방송들이 있는데요. 나름 각자의 건강 유지 방법들이 몸에 크게 이상을 주지 않는다면 그냥 잘 유지하세요. 그리고 한국식 야채 조리법이 서양의 샐러드보다 더 안전하니 건강하게 즐기세요.